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을 알려주는 토크아이티의 세미나 고우성PD입니다. 제조기업에서 사용하는 핵심 시스템들 중에 하나가 경영관리라는 ERP와 생산관리라는 MES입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ERP와 MES를 하나의 통합 시스템처럼 운영하면 제조기업에 어떤 이점이 있는지를 영림원소프트랩 ERP와 디엠테크컨설팅 MES를 통합한 사례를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ERP만 사용하시는 고객사 입장에서 보면 MES 없다 치면 이런 저희 쪽에도 생산 관리하는 모듈이 있는데 대부분 공장에서 일어나는 생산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수기로 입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뭐 휴먼 에러가 날 수도 있고 아니면 정확한 원가를 산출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네. 실시간도 좀 안 될 거고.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ERP를 도입하는 목적에 약간 좀 안 되는 부분이 생기는 거네요.
네. 그렇죠.
홀이.
네, 맞습니다. 네.
그런 홀이 없어지겠구나.
그렇습니다. 네.
네.
이게 스마트 공장에서 스마트 공장을 만들기 위한 중요한 이제 솔루션들을 ERP, MES, PLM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림원 제가 이제 영업하면서 고객사분들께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혹시 영림원은 ERP 말고 MES는 없어요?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네네.
그만큼 ERP와 MES는 예, 불가능한
불가분의 관계.
그렇죠.
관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많이 물어보고 있었는데 사실 그동안 없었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른 MES 업체를 이제 소개를 많이 시켜드리곤 했는데 이제 저희가 정말 좋은 파트너를 만나서 시스템끼리 정말 integration 시켜서 저희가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 이제 드린 것처럼 ERP 영역과 MES 영역의 전문적인 영역이 있는 부분을 서로 합쳐서 하나의 시스템, 올인원 시스템 서비스로 예, 제공을 해 드리려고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네. 사실 그동안 ERP가 <clears throat> 사무부서에서 쓰는 데이터들은 다 디지털로 다 받아가지고 다 잘 해놨잖아요.
네. 네네.
제조 라인 쪽만 거기 아까 왜곡된 게 있었는데 MES로 인해가지고 그것까지 이제 완벽해지는 거네요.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의 시스템처럼 운영하고 있다는 것도 어찌 보면 현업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될 수도 있겠죠.
네.
이 회사는 세 개의 inner body라는 이러한 그 반제품이 하나의 제품을 만들어지는데 한 공정이 한 반제품이 30 몇 개, 뭐 40 몇 개에서 한 총 4개, 한 제품이 114개의 공정이 그냥 한 달 반 정도 걸립니다.
공정이 굉장히 많네. 제품이 나오기까지? 네.
그렇다 보니까 특정 한 공정에서 한 이틀 정도, 뭐 하루 정도 이렇게 들다 보니까 그 가공 시간이 원가의 핵심적인 요소예요.
네. 그렇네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그전에는 수기 관리를 하다가 이번에 얘를 자동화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 수기를 했으니까 원가 관리가 제대로 안 됐겠네요.
네네. 예, 원가에 대한 왜곡이 좀 많이 생겼죠.
정확한 원가가 안 나오는 거니 수익률도 제대로 안 나오는 거고. 그렇겠네요.
그런데 이제는 원가 왜곡을 줄이고 원가의 정확도를 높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그 영림원에 이번엔 그 PMS 모듈에 적용시켰습니다.
네네.
PMS 모듈이고 계획을 받고 이제 MES 실적을 설비에서 직접 가동 시간을 받아서 ERP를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사항이 ERP에서 원가를 산정하는데 가동 시간이 아주 중요한 요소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걸 수동으로 집계하다 보니까 왜곡이 발생하셨는데 이 부분이 설비에서 받는 신호를 가지고 가동 시간을 계산해서 ERP 전송하다 보니까 원가에 대한 정확도를 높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 부분이 가장 아마 이 시스템에서 그 효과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 설비에 대한 신호에 대한 부분들을 각각 현재 가동 비가동이라든가 또는 알람 여부 이런 것들을 관리하고 있고, 해당 설비에 지금 가동하고 있어, 정지했어, 이 상황을 직접 볼 수가 있는 상황들이죠. 설비가 아주 많거든요. 많은데 가공 설비도 있을 테고 연마 설비도 있을 거고 열처리 설비도 있을 겁니다. 이러한 설비들 아까 이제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엣지에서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고, 이 데이터는 생산 현장에서는 가동 시간을 자동으로 집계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 ERP에 이제 보내주는 것이죠. 그리고 보면은 모니터링인데 현재 이 설비에 대해서 가동 시간, 다음에 설비에 대한 가동 현황에 대한 부분들, 설비에 대한 신호에 대한 부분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는 상황들, 공정 진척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자동적으로 다 볼 수가 있는 상황이 되겠죠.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앞으로 이제 그 향후에 고도화 대상, 아직까지 AI까지는 적용되지 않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AI가 적용되면 여기도 이제 그 공정 사이클 타임을 어떻게 줄일 것인지 그런 것들을 AI가 추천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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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이렇게 그 takt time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부분 집중 관리할지를 될 것인가 인자를 얘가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AI-driven MES가 궁금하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영상을 보실 수 있고, ERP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기업 DX, SaaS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DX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